Stripped to the waist, we fall into the river. Cover your eyes so you don't know the secret. I've been trying to hide. We held our breath to see our names written on the wreck of eighty-six. That was.
자, 이 작품은 카운트를 듣고 시작해요. 자, 쪽을 보신 상태에서 이렇게 먼저 들어와서 쭉 펼 거예요. seven, A, N에 들어와서 일에는 plié를 하시죠. 그래서 이 손이 올라갈 건데 손이 올라가기 전에 이제 보세요. 발. 발을 보면 발바닥 척추는 뒤로 가고 내전근은 앞으로 끄집어낼 거예요. 그 다음에 올라오셔야 돼요. 오케이. 손이랑 같이 해볼게요. seven, eight, N에 앉으셔서 일, 이, 삼, 사에 바꾸셔서 다시 끌고 내려오면서 다시 앉으세요. 네, 마찬가지로 발바닥 척추 뒤로 가시면서 내전근에서부터 육, 칠, 왼발 오른발 A, N 가셨어요. 자, 일 그러면 무게중심은 왼발 했죠. 이 상태에서 돌려요. 일. 오케이. 이 상태에서 들고 오셔서 왼손 앞에 있죠. 이, 삼, 그 다음 내전근 간 거죠. 음. 앞으로 가실 때 이 상태에서 지금 발바닥이랑 척추 뒤로 가셔서 밀 때 손이 갔어요. 이렇게 가서 오른발 landing할 때 이렇게 왼손이 내려갈 때 오른손 같이 오세요. 에이, five, six, and seven. 길게 갈 때, 자, 머리는 하늘을 보게 되죠. A, 일, 이에 landing하면서 손 주먹 쥐어줬어요. 자, 그러면 어, 내가 왼발 무게중심 잡으면서 이렇게 드래그로 와서 오픈하실 거예요. 어. 그러면 오른손은 그대로 내려가시면서 왼손을 저쪽을 향해서 들어요. 삼, 사. 자, 오른손 그대로 들고 같이 와요. 오, 육, down up, down up. 자, 옆에서 보면, 자, 무릎을 구부렸다 펴는 게 아니라, 자, 발바닥 뒤로 가고 내전근 끄집어내서 척추 올라오는 거예요. Down up, down up. 이때 발바닥 꼭 가셔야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Eight에는 줄다리기 하는 것처럼 A 들어오셨어요. 일, 이 long도 했어요. 자, 그러면 무게중심이 왼발로 가실 때 발바닥 들어오시면서 삼, 사, prepare five. 조금 앞에 가서 할게요. 응. 자, 어, 요게 오였죠. 오. 오. 이 상태에서 저쪽에 가는 게 육. 손을 살짝 들어서, 자, 그 다음에 barrel turn 갈 거예요. 자, 여기에서부터 척추 발바닥 뒤로 잡아당기면서, 자, 머리 같지만, 가슴 같지만 내전근부터 끄집어내셔서 barrel turn이 돌아갈 거예요. 해볼까요? 음. 오, 육, and seven, eight. 갔어요? 자, 그러면 왼발 쪽으로 무게중심 가시면서 손이 들어오셨어요. 일, 이, 삼, 사의 landing, 사. 자, turnout으로 놓으면서 하늘 보세요. And five. 약간의 hopping을 하고 더 주저앉으세요. 육. 손이 육 여기까지 내려오셨어요. 그러면 왼발 오른발 seven and eight and one brush. 자, two, two and three가 되겠죠. 자, 사에는 발바닥 조이셔서 up이에요. 사, 오. 그대로 손 가시면서 up, 육. 육 하셨어요. 그 다리 손 내려오고 seven, eight, one. 오케이.